공식적인 저의 두 번째 드론, 야외 드론입니다. 일단은 날려서 아직까지 카메라 조절에 대해서도 잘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매빅 2 줌의 이 짐벌 카메라를 조정하는 거를 잘 모르겠어요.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한 세 번째, 네 번째 비행 때 깨닫게 됐는데, 앞쪽에 왼쪽 검지 손가락에 닿는 그 다이얼이 렌즈를 조절하는 거였어요. 다이얼을 돌리면 아래로, 돌리면 위로 이렇게 하는 천천히 움직이는 겁니다. 상판에 있는 작은 컨트롤러는, 작은 조이스틱은 그냥 하방, 렌즈를 하방이나 정방, 정면이나 이렇게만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드를 실행해서 이렇게 뒤로 쭉 가는 거를 찍어봤습니다. 항상 전기줄이나 이런 것들은 조심해야 되고요. 이렇게 쭉 가잖아요. 가면서 자동으로 자기가 녹화를 한번 끊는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멈춰 있습니다. 멈췄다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올 때 또 조작을 하면은 다시 조작이 가능하고요. 녹화하는 방법에 있어서 조금 혼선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핸드폰 화면 녹화로 했습니다. 아이폰에는 자체 녹화 기능이 있어가지고 화면 녹화를 켰고요. 그래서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아직까지 높이 40m, distance 요런 거는 눈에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카메라가 없는 드론으로 연습을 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는 자꾸 드론을 보고 조종을 하려고 그래요. 지금 화면을 보고 조종을 해야 되는데, 화면을 보고 화면이 알려주는 메시지들을 보면서 체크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자꾸 드론을 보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게 지금 녹화가 지금 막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녹화가 안 되지? 라고 했더니 얘가 제공해주는 기능들 있잖아요. 액티브였나요? 그 기능들이 지금 켜져 있어요. 일반으로 다시 돌아와야지 이게 녹화가 되는데, 저는 지금 이게 자동으로 찍어주는 그 기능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왼쪽에 지금 왼쪽에 필름처럼 보이는 거 있잖아요. 지금 이미 그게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녹화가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이 순간에도 왜 녹화가 안 되지? 녹화 버튼을 눌러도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하고 나왔지만은 한 세 번째, 네 번째 비행을 하다 보니까 알게 됐어요. 아, 이 로켓 부메랑 기능 이런 거 있잖아요. 그 기능 설정 안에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는 녹화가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얘가 go라고 뜨거든요. 그 go라고 뜨면서 알아서 녹화가 또 일정 부분 되는구나. 그런 것을 몰랐어요. 아직도 두 번째 비행에서는 모르는 게 많았습니다. 그리고 착륙시키는 것도 왼쪽에 착륙이 있고 Return to Home H 아이콘 있잖아요. 저는 급할 때는 H 아이콘이 착륙시키는 건 줄 알고 눌렀더니 얘가 Return to Home 해가지고 이걸 눌렀어요. 저는 이게 지금 착륙인 줄 알았어요. 읽지도 않았죠.
Go home.
그랬더니 얘가 갑자기 막 올라가요. 어? 뭐지? 하고 깜짝 놀라서 다시 조정을 해가지고 Return to Home을 내가 눌렀구나. 그래서 Return to Home을 취소하고 다시 정신 차리고 착륙 버튼을 누릅니다. 근데 밑에가 돌덩어리들이 많아가지고 착륙하기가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마음이 불편해요. 막 여기 센서 같은 거에 돌 긁힐까봐. 그래서 최대한 좀 돌들 사이에서도 평평한 곳을 좀 찾아서 이렇게 착륙을 해봅니다. 사실 손으로 잡고 싶거든요. 착륙시킬 때 손으로 잡고 싶어요. 그런데 얘가 센서가 아직 켜져 있어서 손이 가거나 사람이 가면은 삑삑거리고 도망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그렇게는 못하지만 조만간에 그것까지도 연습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비행 어려웠지만 무사히 착륙했고요. 또 많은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벌써 세 번째, 네 번째 비행을 마친 후기 때문에 또 많이 배우게 되었습니다.
Landed.
계속 하다 보니까 배우게 되네요. 자, 이렇게 두 번째 비행 일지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착한 피디였습니다.